찍고 있어요?
네, 찍고 있어요.
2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해볼만한 아침입니다.
박수!
이거 사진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방송 끝났는데 이제 뭐 하실 거예요?
맥주집 방송 끝나고 차볼게요. 내돈내산. 실제 우리 첫째의 카시트 내돈내산.
벤츠 vs BMW. 하나, 둘, 셋.
벤츠.
벤츠 vs 아우디.
벤츠.
벤츠 vs 현대.
벤츠. 벤츠. 벤츠.
벤츠 빠네요 진짜로.
NOPE. 저희 박재민 차볼게요 채널은 정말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특히나 아빠의 입장에서 최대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채널 되도록 하겠습니다.
조대꾸알 해야 돼요.
어?
조대꾸알 해야 돼요.
그때 뭐라고? 좋아요, 구독, 댓글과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